안녕하세요. 용도변경TV의 변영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당구를 처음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 아니면 당구를 배운 지 꽤 시간이 지났으나 실력이 늘지 않으신 분들, 또 시간이 아주 많은데 무엇을 할지 아침마다 고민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정말 핫한 정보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당구를 아주 저렴하게 배울 수 있는 곳입니다. 요즘 당구는 스포츠로 각광을 받고도 있고, 실제 당구를 해보면 운동도 많이 되고 또 이 머리 회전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치매 예방에도 아주 좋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시간 보내기 아주 좋습니다. 특히 하루 종일이 일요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은퇴하신 분들에게는 더욱더 좋은 곳입니다. 특히 비용이 저렴하다는 것이 있죠. 지금부터 제가 안내해드리는 이 당구장은 정말 개인 교습을 무료로 잘 받을 수 있고 또 연습을 하는데 비용도 아주 저렴하다는데 큰 장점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바로 옆에서 보이는 길훈 당구장이 그곳입니다. 길훈 당구장은 오픈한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아서 환경도 아주 깔끔합니다. 대대 하나, 일반 당구대 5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하냐고요? 아니에요. 3층 건물에 2층에 자리하고 있고, 그리고 그 주변이 복잡하지 않습니다. 일산의 명산이라고 할 수 있는 고봉산 산자락에 있어서 창문을 내다보면 풍경도 아주 좋습니다. 이곳에 가시면은 오전과 오후에 각각 다른 분이 원포인트 레슨을 해줍니다. 그 두 분의 지도를 받아봤습니다. 아주 가르치는 것도 방법이 뛰어나시고 알기 쉽게 직접 본인이 시범을 보여가면서 지도를 해주기 때문에 아주 배우기에 좋습니다. 그러면 그 코치료를 받느냐고요? 아닙니다. 무료 봉사로서 두 분이 아주 정확하게 잘 가르쳐 줍니다. 그 방법이 좀 뛰어나다고 생각이 됩니다. 얼마냐고요? 무료입니다. 다만 당구 사용료, 당구를 배우겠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 할인하는 가격으로 생각이 됩니다만 8,000원을 받습니다. 물론 게임을 하기 위해서 오신 분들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당구를 배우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루 종일 연습을 하도록 허용을 해줍니다. 8,000원에 말입니다.
그리고 뛰어난 두 분의 당구 지도를 받는 것, 너무나 그런 기회를 갖기가 힘든 곳으로 생각합니다. 당시에 있는 유일한 산, 고봉산 산자락에 자리하고 있고 당구장이 들어있는 건물도 그리 높지는 않고 지하도 아닙니다. 3층 건물에 정에 자리하고 있고 그 주변을 내다보아도 여유롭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차시설도 넉넉합니다. 당구를 배우겠다는 분, 당구를 그동안 배워왔으나 실력이 늘지 않은 분은 정말 저렴하게 환경이 좋은 당구장에서 연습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아닌가 이리 싶은 생각을 합니다. 바로 옆에서 보여드리는 길훈 당구장입니다. 당구장의 이모저모를 사진으로 한번 남겨보았습니다. 한여름이지만은 이러한 좋은 기회에 당구를 배우시고 여러분의 당구 실력을 쭉쭉 늘려가시기 바랍니다. 길훈당구장 한번 찾아가셔서 두 분의 원포인트 레슨을 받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이곳을 들려보았더니 친절하신 두 분이 제가 당구 치는 모습을 이모저모를 유심히 살펴보더니 옆에 다가오셔서 슬쩍슬쩍 코치를 해주셨습니다. 그 코치 방법이 좀 남달랐어요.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하루에 8,000원, 뛰어난 개인 교습까지 받을 수 있는 이런 절호의 기회는 없을 것입니다. 물론 일산이라는 곳에 있어서 다른 곳에서 오시기는 불편하지만 이곳에 들리실 때는 한 번쯤은 찾아보셔도 후회하지 않으리라 생각됩니다. 용도변경TV의 변형도 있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핫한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Acting like you don't recall it ain't impressing me.